오늘 방문한 휴게소는 경부고속도로의 죽전휴게소에서 탈출해 보겠습니다. 죽전휴게소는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용인시에 있는 4개의 고속도로 휴게소 중 가장 먼저 건설된 휴게소입니다. 죽전휴게소를 지나면 서울요금소가 나오게 되며 경부고속도로 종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하행선 휴게소는 없으며 상행선에만 위치하고 있습니다. 죽전휴게소는 역사가 깊은 휴게소인 만큼 여러 번의 리모델링을 거쳐 현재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식당과 아울렛을 포함한 대부분의 시설이 있는 본관 건물과 영상 촬영 시점 바로 이틀 전인 2025년 1월 25일 재오픈한 용인시 로컬푸드 행복장터 건물이 별도로 위치해 있었습니다. 행복장터 건물 옆으로 가면 작은 샛길이 있는데 이곳이 바로 죽전휴게소의 첫 번째 탈출구입니다. 사실 이곳은 죽전휴게소 출퇴근 직원들을 위한 통로인데 다른 휴게소에 비해 일반 거주지역에 가깝게 위치해 있어 인근 거주민들도 쉽게 드나들 수 있게 구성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길을 따라가다 보면 용인시와 죽전동의 역사와 관계가 깊은 건물을 하나 볼 수 있는데요. 고려시대 충신 포은 정몽주를 기리며 만든 죽전서원이 있습니다. 용인 시민분들이시라면 포은대로나 풍덕천동이라는 지명이 익숙하실 텐데요. 모두 포은 정몽주와 관련 있는 지명으로 용인시에서는 정몽주의 일화를 기리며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탈출구를 알아보기 전에 국내 몇 안 되는 휴게소 식당 시스템인 자율식당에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식당이란 간단히 말해 원하는 메뉴만큼 식판에 담아 담은 만큼 결제하는 시스템입니다. 대표적으로 이곳 경부고속도로 죽전휴게소와 칠곡휴게소, 서해안고속도로의 행담도 휴게소 등에서 자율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깃밥을 포함해서 5가지 메뉴를 골라 계산했더니 총 12,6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다행히 공깃밥은 국룰 1,000원이었고 탄단지를 고려해 균형 있게 고른 반찬들은 평균 혹은 평균 이상의 맛이었습니다. 맛 괜찮고, 근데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 사실 요즘 물가로 쳤을 때 그렇게 비싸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저렴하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저처럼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식사를 마쳤으니 두 번째 탈출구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탈출구는 휴게소 정면으로 왼편에 있습니다. 사실 이곳은 신분당선 동천역으로 갈 수 있는 진입로로 EX허브라고 불리는 환승센터 개념의 통로입니다. 경기 남부 및 충청도에 있는 대학교들의 통학버스가 이곳으로 지나가는 노선이 있어 근방의 학생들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시외버스도 정차했으나 현재는 거의 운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죽전휴게소에서 동천역까지 얼마나 걸릴지 한번 직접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오후 3시 정도인데 오후 3시에서 출발해서 몇 시쯤에 동천역까지 걸어서 도착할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후 3시 출발합니다. 명확하게 지금 몇 분이 걸린다고 나와 있는 정보가 없어서 제가 한번 직접 걸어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걸어가고 있는데 눈길이어서 좀 많이 위험한데 한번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천역 가는 길이 맞고요. 고속도로 휴게소 촬영하러 왔다가 아마 오늘이 가장 많이 걷는 날이지 않을까. 여기서 뭔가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갈림길이 나왔는데 이게 신분당선 동천역 연결 통로라고 이제 일반 동네 주민들도 함께 사용하는 이 연결 통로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지금 제 머리랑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제가 키가 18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190 뭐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조심해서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터널을 지나니까 눈이 또 많이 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동천역이고요. 여기서 이제 동천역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여기 쭉 가라고 돼 있고, 이제 저 멀리에 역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역에 거의 다 왔는데, 오늘 눈이 아침에 많이 오다가 안 와서 촬영을 하러 나왔거든요. 근데 다시 <laughs> 눈발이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눈 오는 거리를 걸어서 동천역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동천역에 도착을 했는데 눈발이 진짜 너무 강해졌어요. 지금 시간이 8시 8분이고요. 정확하게 8분 걸렸습니다. 동천역까지. 밥 먹을 때 눈이 안 왔는데 밥 다 먹고 동천역 걸어가려니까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이거 뭐 차를 잡아서 돌아갈 수도 없고 일단 또 열심히 8분 걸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이 눈 오는 날 휴게소 탈출을 왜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죽전휴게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포은 정몽주의 얼이 남아있는 이곳 죽전휴게소에서 마지막으로 시조 하나 읊어보겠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구독자님들을 향한 일편단심이 가실 줄이 있으랴. 그럼 다음 휴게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소 직장인 휴직.